예, 선생님, 풍선놀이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아이스크림 바꾸기, 그 다음에 후프 사이로. 이번에는 어, 풍선을 좀 많이 준비합니다. 일 인당 한 두 개씩 정도 분리한 다음에 준비해서 어, 중간에 어, 의자를 서로 이렇게 서로 하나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놓던가 아니면 책상을 한 줄에 놓고 어, 앉아서 이렇게 하게도 되고요. 앉아서 여기 있는 걸 막 이렇게 던지거나 이렇게 쳐가지고 넘기게 하면 좀 덜 소란하겠죠. 어, 오늘은 일어나서 그냥 하겠습니다. 일어나서. 그래서 발로 차지 못하게 합니다. 왜냐면 여기 있는 걸 책상이나 의자를 차가지고 다칠 수도 있고 친구가 잡으려고 하는데 찰 수도 있고 그래서 손으로만 쳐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정해진 시간 동안 어, 더 많은 풍선이 간 팀이 지는 거죠. 예, 자기 팀을, 자기 팀이 있는 풍선을 절로 넘기는 거예요, 계속. 근데 이럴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멀리 쓴다고 일부러 안 넘깁니다. 막 모아놨다가 끝나기 몇 초라고 이렇게 막 삼 초, 이 초 하면 한 번에 확 밀어놓고서 그렇게 끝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는 거는 어, 그 팀이 지는 걸로 이렇게 정해놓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이렇게 처음에는 아니 뭐 괜찮아요.
한 번에 한 개? 한 번에 한 개?
그거 상관없어요. 많이 막 넘겨도 돼요. 자, 처음에도 개수를 예, 똑같이 이렇게 주고, 어, 거의 똑같네요.
끌까요?
예. 자, 준비. 자, 시작. 예. 예, 넘기죠. 그렇죠. 예. 예. 아, 사이로가 들어가면 예. 이렇게 책상 위로 가게. 책상이나 네트나 이런 데 위로 가게. 예. 야, 이거 쉽지 않다, 이것도. 뭐 하나 신기하다 보네요. 나간 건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창문 밖으로 나갔어. 자, 십 초만 더 합시다. 이거 오지지 않아, 이거.
어, 아까 이거 했잖아요.
자, 밖으로 나갔어, 지금. 창문 밖으로.
뭐 하나도 마지막이면 진짜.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얼음! 졌네. <laughs> 오늘 전, 전패입니다, 전패.
아니, 평균 나이로.
선생님, 이 활동이 좋은 점은 운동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거는 모든 배양으로 해서 일 분이나 이 분 정도 시간을 주고서 한 다음에 빠지고 또 그 다음 팀이 들어와서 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인원이 너무 많으면 여기서 공을 어, 치기도 힘들고 또 다른 친구는 칠 수도 있고. 자, 이번 시간에는 풍선을 활용한 놀이 세 번째 활동으로 어, 날리고 날려도 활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유.